이게 뭐냐면 문구점에서 파는 요즘 되게 유행하는 거? 근데 문구점 슬라임이 요즘 엄청 비싸졌어요, 가격이. 그리고 퀄리티가 되게 좋대요. 그래서 기대돼가지고 문구점에서도 어, 슬라임이 요즘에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어, 막 이렇게 나왔다니까? 말도 안 돼. 퀄리티 봐. 이거는 뭔지 좀 궁금해. 찹쌀떡 스퀴시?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사와봤는데 일단 제일 기본적인 거. 제일 기본이죠? 제일 맨 처음에 나왔을 거예요. 이거. 화이트 진주 슬라임. 오, 비주얼은 거의 진짜 그 판매용이랑 좀 비슷한데, 아, 좀 진주가 약간, 어, 좀 약간 저렴한 티가 난다. 오! 웬일이야? 어? 괜찮은데? 아니, 퀄리티 나쁘지 않은데요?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은 느낌인데, 어, 나쁘지 않아요. 야, 우리 띵이 마켓 망, 띵이 슬라임 망하겠다. 냄새? 냄새는 원래 슬라임이 상하면 냄새가 나기도 해가지고. 아, 냄새는 약간 좀, 음, 인공적인 냄새가 약간 있는데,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나쁘지 않지 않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데? 저는 손에도 안 묻고, 제가 좀 손이 좀 슬라임 만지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손이기도 해요. 이런, 이 문구점에 파는 거는 십사 세 이상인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런 거 다 K, 케이씨 인증을 다 받았어요. 이게 K, K 보이죠? 어린 친구들이 만져도 문제가 없도록 인증을 다 받았기 때문에. 오, 아니 처음부터 괜찮네. 자, 다음 거. 다음에는 어, 이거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 아니 이거 아이유 씨 이름을 써도 되는 거예요? 가격은, 가격은 천 원이었나? 저희도 주먹밥 슬라임 있잖아요. 어, 냄새가 좀 그렇다. 일단 요 위에는 되게 되게 깨끗한 베이스가 들어있는데요.
어. 어. 아, 약간 크런치가 좀 크런치하지 못, 아, 크런치하긴 한데 좀 슬라임적인 느낌보다 뭔가 진짜 주먹밥을 뭉치는 느낌? 정말 말 그대로. 어우, 야. 왜 이러냐? 살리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잘못하면은 이런 크런치 만질 때는 조심해야 될 게, 땡기다가 후둑후둑 떨어지, 떨어지거나 빡 땡기다가 튕겨가지고 거기 다칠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 아, 이거는 진짜 괜찮았어요, 저는. 이거 진짜, 아, 이거 괜찮아. 어느 정도냐면 그 저희가 수제로 만드는 슬라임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괜찮아요. 오, 이거 살만하다, 진주. 네, 진주가 가까이 보면 조금 약간 가벼운 싸구려 진주 같은 느낌이 있어도 그래도, 그리고 진주 양이 좀 적긴 한데 그래도 나름 만족. 잘 늘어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또 다른 업체의 진주 슬라임입니다. 또 다른 업체. 이건 어떨지. 리얼 진주 슬라임. 오, 좋은데? 진주가 너무 없긴 하지만, 오, 아니 나쁘지 않아. 오, 아니, 거의 진짜 클리어 슬라임급. 어, 느낌 좀 다르다. 아, 여기는 약간 실제로 인스타그램에서 판매하는 수제를 하기 위해서 미끌미끌하게 좀 만든 것 같아요. 아, 쭉쭉쭉 잘 늘어나고 베이스 너무 좋은데요. 아, 이거 추천. 이거 추천합니다, 이거. 리얼 진주 슬라임. 아니, 문구점 거 만져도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이거는 솔직히 약간 좀 녹았어요. 녹았는데 얘는 완전 탱탱하고 쭉쭉쭉 잘 늘어나고 베이스도 좋고 생각보다. 오씨. 오, 진주도 안 떨어지는 것 봐. 아, 저 휘감는 거 되게 좋아해요. 감는 거. 그러면은 기포 소리가 잘 나거든. 괜찮네. 아까 거 팔백 원이라고 써있는데 문구점에선 천 원, 천오백 원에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거 괜찮다. 네, 난 마음에 드는데? 아, 냄새는 좀, 어? 냄새 그거 냄새 나요. 그 본드 중에 오백 원짜리 본드 알아요? 그 오백 원짜리 본드처럼 생겨갖고 불어대는 거? 빨대로? 그거 냄새 나는데? 근데 잘 늘어난다.
어, 이거는 맞아요. 진짜 다른 내 거, 내 거, 내 거 크런치 넣어서 베이스로 써도 될 만큼 베이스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리뷰하길 잘했죠? 여러분들의 생각을 뒤바꿔줄. 다음, 햇반은 실패했으니까 햇반? 햇반 한번 만들. 이것도 아이유 햇반 슬라임이었어요. 대용량이. 대용량이지만 용량은 봤을 때 이 정도면 꺼내봐야 알겠지만 이건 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어이, 늘, 잘못 늘리면 이 밥알이 후두두 떨어져서 쩡이가 주워 먹을 것 같아가지고. 어우, 눈부셔. <laughs> 아, 이거는 만지면 안 되겠다. 색깔이 엄청 쨍해. 실제로 보면 더 쨍해요. 자꾸 우두두 떨어져서 밑에 쩡이가 있어가지고 한 백 밀리리터 되는 것 같아요. 아, 쨍했던 이거는 그래도 이건 오히려 크런치를 빼고 놀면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오, 요거 요거 판매, 어? 어, 이거 좀 베이스가 다르다. 아까 거랑 회사가 달라서 그럴까? 이거 판매하는 것도 봤는데 이 알파벳 약간 바둑알 같은 비주얼. 이거는 이걸 떼보자. 이게 이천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가격이 이천 원, 삼천 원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조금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뗄 수가 있거든요. 떼면 이건 좀 젤리 괴물 같아 보이네요. 근데 좀 끊긴다. 잘 안 늘어나네. 약간 손 온도로 녹이면 늘어날 것 같긴 한데 잘 안 늘어날 것 같아. 에이, 이건 거의 젤게다. 거의 통통통 튀네. 그리고 요건 어떨까? 아, 애매하다. <laughs> 에이, 이건 좀 마음에 안 드네. 에이, 그래도 좋았던 게 몇 개가 있어서 다 이럴 줄 알았는데. 자, 다음은 요거 한번 만져볼까요? 크런치 슬라임. 오, 예뻐요. 양도 크고요. 제가 대략 봤을 때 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옛날 팔찌 만들기 비즈 같은 거 들어가 있다. 이런 거로 팔찌 비즈 같은 거 만들지 않았나? 아, 이것도 좀 끊기네. 아유, 요것도 안 더웠다. 이것도 만지면 안 되겠어. 구슬 튕기는 거는 짱이가 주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색깔은 되게 예쁘다. 투명이에다가 파랑 색깔. 서서히 잘 늘리면 늘어나긴 하는데 늘리기가 좀 힘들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손으로 좀 온도 녹여주고 로션 같은 거 섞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슬라임 만들, 만들 글리세린도 없는데, 자, 한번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살리다가 이거 떨어질 것 같잖아요. 봤을 때 이거를 살리지 않고 보라 색깔 살려보죠. 보라 색깔. 자, 넣어봅시다. 글리세린 조금 남아있는데 자, 과연 글리세린으로 문구점 슬라임 살릴 수 있을까? 아예 안 살아난다. 이 정, 솔직히 이 정도 넣으면 살아나야 되는데, 어, 안 살아나네. 아까 땡땡하지 않은 슬라임은 되게 좋았는데 요거는 넣어도 안 살아난 것들이 있구나. 그러게. 글리세린만 아깝네. 다음 거 봅시다. 다음 거는 파란색 베이스에 알갱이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좀 잘 늘어나는 듯 해요. 이거는. 회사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게 이 회사가 좀 잘 안 늘어나고, 이거 여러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 회사에서 만든 게 좀 잘 안 늘어나고, 뭐야? 장난 아니야? 야, 이건 왜 늘어나고, 야, 이거 왜 늘어나고, 저거는, 저거는 왜 안 늘어나? <laughs> 내가 막 뭐가 돼? 이씨. 어이. 어, 막 떨어져, 씨. 이것도 못 만지겠다. 아, 떨어지는 거 만질 수가 없어. 안 되겠다. 요거는, 그러면, 잠깐만, 똑같은 회사 거 또 있거든요? 이거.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야? <gasps> 와, 용량. 용량이 근데 안 써있어. 아, 야, 이것도 안 되겠다. 그쵸? 안, 이것도 안, 이것도 너, 늘리면 다 떨어지네, 이거 무슨. 알갱이 분리기인데? 그러니까 비즈는 예쁜데 자꾸 늘어나니까 리뷰를 할 수가 없어요. 그쵸? 너무 아쉽네요. 심지어 글리세린으로 살리면 돼 라는 마음도 접게 해버렸어. 다음, 다른 회사 거예요. 아이유 진주 슬라임. 이거 아이유한테 이거 라이센스 산 거야? 뭐야 이거? 아이유 진주 슬라임. 오, 이거는, 오, 이거, 오, 좀 약간 욕심, 아, 근데 용량이 거의 반만 늘었어요. 참고하세요. 어, 여기는 욕심 좀 부렸는데요? 색깔도 넣어보고, 약간 별, 어, 이거 글리터 넣고, 진주도 넣고. 어. 보세요. 이렇게 뚝 끊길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천천히 늘리면 늘어납니다. 뚝뚝 끊기지만, 이렇게 하면 늘어납니다. 이렇게. 원래 좀 손 온도에 익숙해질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색깔이 너무 쨍하긴 하네요. 근데 이것도 뭐 손 온도로 슬라임 온도 좀 높이고 만질만질 하면 꽤 만질만 하겠는데? 근데 아까 거보다는 좀 별로. 아까 이게 진짜 리얼 좋았죠. 이, 이게 진짜 리얼 좋았어요. 이거 두 개 너무 좋아요. 이게 처음으로 나온 걸 거거든요. 이 슬라임 유행하면서 문구점계에 저게 좋네. 다음은 되게 재밌는 것들인데, 물로 녹이는 플라스틱? 물에 녹는 플라스틱? 칠백 원 주고 샀어요. 플라스틱 점토인데 물에 녹는데요. 너무 소량 들었길래 색깔별로 네 개 질렀습니다. 그리고 이건 가루젤리 몬스터 만들기입니다. 물을 일단 떠왔는데요. 물이 썩진 않았겠죠? 아까 뜬 건데. 일단 혼합통에, 어, 약간 젤몬 통인데? 혼-, 혼합통에 여기다가 물을 삼분의 이 정도 넣어주고, 이 물에다가 여기 가루를 혼합해서 넣어주라고 합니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혼합 스틱으로 잘 섞어주면 된다는데? 진짜? 옛날에 호주인가? 호주에서 약간 물에 섞는 거 샀었거든요? 근데 그거 나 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거 칠백 원 주고 샀어. 이거 느낌 똑같으면 나 진짜 호주 간다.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보이세요? 그냥 물 아닙니까 이거? 뭐야? 오, 약간 질감이 바뀌었어. 약간 끈적해. 어? 미끌미끌하고. 어? 뚜껑을 닫고 흔들자. 좋은 생각이다. 이 뭐야? 잘 섞으면 가루젤리 몬스터 바로 완성이라 써있는데? 에? 아씨, 아씨. 요건 뭐야 그럼? 이거 왠지 예시로 준 것 같거든요? 이렇게 된다고? 개뿔. 이걸 여기다 넣어서 같이 반죽해서 해본다.
이렇게 하면 어우, 어우, 약간 위에 같기도 하고. 예. 버리자? <laughs> 안 살아날 것 같다? 딱 봐도. 아, 이것까지 같이 버리라고 통을 삼분의 이 넣으라고 한 거구나? 그걸 이제 알았네. 한 사십 일 된 굴 같다. 아이씨. 이거 궁금하다고 여러분 구매하는 거 추천 안 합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요, 저희가 물을 조금 넣은 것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 아, 많이 넣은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가루가 좀 덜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다음은, 아, 기대됐다. 이거는 육십 도니까 제가 다음번에 할게요. 궁금했는데 다음번 때 한번 해보죠. 다음은 찹쌀떡 스퀴시. 제일 궁금했어요. 이거 그 에스엔에스에 막 올라왔던 거 아닌가? 정말 찹쌀떡 모양인 거? 막 밀가루 같은 것도 묻어있어요. 냄새부터. 어우, 냄새! 어우, 홀, 홀리 쉣! 냄새, 씨. 와, 냄새, 와. 하, 너무했다. 아니, 이왕이면 좀 냄새 좀 신경 좀 쓰지. 무슨 냄새냐면 약간 쇼파, 한 사십 년 된 쇼파 뜯어가지고 뜯은 냄새? 오호. 오. 뭐야 이게? 약간 열어보셨을 때 되게 찹쌀떡 같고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여긴 비밀이 있어요. 뭐냐면은 눌렀을 때 여기 공기예요. 공기. 그리고 요 안에는 전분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요게 겉에는 그냥 고무 같아요. 그래서 그냥 쭉 늘어나는 고무고 안에 게 막 느껴지진 않는 가루 같은 거? 여기, 여기는 다 그냥 모찌모찌하지 않아요. 모찌모찌한 느낌이 없어요. 그냥 풍선 같아요. 풍선. 뭔가 그 되게 두꺼운 풍선? 타이어? 영상으로 봤을 땐 되게 좋아 보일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좋은 것처럼 한번 말해볼게요. 음. 헉, 이거잖아요. 그 에스엔에스에서 올라온 찹쌀떡 이 열쇠고리 완전 모찌모찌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개 썩었어. 느낌 쉣, 냄새 쉣, 가격 shit, holy shit. 어우, 씨. 돈 날림. 자, 널 분해한다. 아, 한번 주먹으로 꽉 움켜보라고? 야!
<laughs> 으아! 아, 냄새야! 이게 뭐야? 에. 야, 여드름 짜는 것 같아. 아우, 이거 버려야겠다, 그쵸? 빨리 손 씻어야겠다. 어우, 찝찝해. 아, 근데 생각보다 진짜 그, 그 real squishy 느낌이 아니었어요. 찹쌀떡 느낌도 아니었고요. 그냥 고무 같았어요. 우액. 자, 여기서 양띵의 슬라임은 상태가 좋을까? 지금까지 상태 안 좋다고 문구점 슬라임 막 그렇게 얘기했는데 양띵 것도 똑같은 거 아닐까? 거짓말처럼 제 옆에 이 곰돌이가 있거든요. 곰돌이 보이시나요? 곰돌이. 어? 야, 이거 문구점에 똑같잖아. 개사기네, 띵이슬라임. 이렇게 손의 온도로 만져줘야 이렇게 늘어나요. 맨 처음에는 이렇게 뚝뚝 끊기는데 이렇게 만져줘야 늘어납니다. 이 실물이 훨씬 예쁩니다. 어, 귀여워. 슬라임 마켓을 오픈을 했는데 너무 반응이 좋은 데에 비해 제가 혼자 만들다 보니까 일주일에 수량이 너무 많이 나오지 못해 어떤 슬라임인지 보기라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laughs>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슬라임들이고요.